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에서는 바로아 응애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몇 마리나 꽤 있어요. 꽤. 벌 몸에서는 바로아 응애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지금은 꿀을 뜨기 많아요. 좀 벌 몸에서는 정말 많이 떨어졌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약제 처리를 어, 할 수 없는 것이 잘못, 자칫 잘못하면 어, 꿀에, 천연꿀에 시큼한 어, 꿀맛이 나고 질이 떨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약제 처리를 하지 않고 꿀을 다 뜨고 나면 어, 개미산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상 순정농부는 어, 응애가 얼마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을 또 풀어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순정농부입니다. 아, 어제 그저께는 제가 숫벌집을 이용해서 가시응애나 바로아 응애가 있나 없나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어, 어떤 방법이냐 하면 벌들의 몸에 바로아 응애가 얼마나 붙어 있을까 꿀을 따라서 돌아다니기 때문에 몸에는 항상 응애가 붙어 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얼마나 붙어 있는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상을 열어보면 개상에는 꿀을 갖다 넣어 놓았기 때문에 지금 밀방을 이렇게 잡고 있어요. 여기에 있는 벌은 그닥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한낮이에요. 한낮이라서 꿀벌들이 꿀을 따라서 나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음 제가 이렇게 뭐 저기 벌들을 이렇게 담을 수는 없고, 예, 밑에 있는 단상에 있는 벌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는 꿀을, 꿀이 들어있을 때에는 제가 이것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내검기인데 저에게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개상이 너무 무거워 가지고 들을 수가 없어요. 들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하면은 충분하게 들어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꿀벌들의 욕심이 끝이 없어요. 꿀을 갖다가 많이 쟁여놔도 또 어디에선가 뭔가가 꿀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형성이 된다고 하면은 무조건 가져오고 보니까 세상에도 이렇게 욕심 많은 곤충은 아마도 없을 거예요. 자, 여왕벌이 딸려 들어오면 안 되니까 여왕벌이 딸려 들어오지 않게 조심해서 해야겠습니다. 여왕벌 얘기를 하니까 여왕벌이 하필이면 또 여기 붙어 있어요. 하필 또 여왕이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네요. 무슨 말을 못해요, 무슨 말을. 자, 그러면 요건 잠깐 옆에 제껴 놓고 이 통에다가 제가 꿀벌을 담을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벌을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빼놓았는 곳에 여왕이 있었기 때문에 여왕이 불안하게 생각을 하면 안 되니까 요거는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조금 많이 넣어야 되니까 요것도 하나 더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애라, 응애라.
누가 내 몸을 들이면은 싫겠지요. 꿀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것은, 요것은 조금 있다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에서는 바로아 응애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몇 마리나 꽤 있어요, 꽤. 벌 몸에서는 바로아 응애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지금은 꿀을 뜨기 많아요. 좀 벌 몸에서는 정말 많이 떨어졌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약제 처리를 어, 할 수 없는 것이 잘못, 자칫 잘못하면 어, 꿀에, 천연꿀에 시큼한 어, 꿀맛이 나고 질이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음, 약제 처리를 하지 않고 꿀을 다 뜨고 나면 개미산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상 순정농부는 어, 응애가 얼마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을 또 풀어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